이번 만들기는 해외 유튜브, 해외, 해외 유튜브, 해외 유튜브 분, 분해, 분해 회로를 수정하여 상황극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재미있게 만들어주세요. 아, 상쾌한 여름이네. 오늘도 무척 더웠지. 오늘도 무척 더웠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 봤으니까 음, 그냥, 그냥 뭐 좀 한다. 그냥 <laughs> 누워있어야겠다. 그냥 누워있어야겠다. 우리 소파. 근데 왠지 소파가 침대 같다. 기분 탓이겠지? 소파가 침대 같다. 왠지 기분 탓이겠지? 아, 누워봐야겠다. 그냥 어, 네, 네, 네. 어이. 어, 나 좀 쉴 것 같네. 난짜 쉴, 난짜 쉴 것 같네. 어, 이거 다 됐나? 어, 다, 안 됐네. 물병. 비난 수박. 넣어서 해야겠다. 어, 잠깐만. 근데 내가 그동안 뭐를 계속 숨겨도 민트랑, 이, 민트가 찾아가지고 계속, 계속, 계속 얻어맞잖아. 어! 잠깐만, 엘리베이터! 얻어맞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나만의 비밀 계단, 계단 통로를 만들어봐야겠어. 아, 잠깐만. 여기, 계, 여기 계단 설치해놓기 잘했네. 어, 여기 계단 설치해놓기 잘했네. 일단 엘리베이터 내리고 와야겠다. 아, 왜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냐. <laughs> 근데 이거 오래 날 수도 있어. 어, 오래 안 나네. <clears throat> 컴퓨터 교체를 좀 해볼까? 자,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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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어, 이 소리는, 이 소리가 났다는 것은 왔다는 소리인데. 어, 완전 빨리 오네. 택배 아저씨는 벌써 가버렸네. 어, 내가 선택했, 내가 선택한 대로 왔네.
자, 오늘은 램램님 유튜브를 좀 봐가지고, 근데 램램님 유튜브, 유튜브 그 뭐냐, 비밀 계단이랑 좀 다릅니다. 일단 두, 두 칸을 파주신 다음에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를 파주신, 파주신 다음에, 아, 잠깐만. 아, 하나가 배달이 안 왔네. 아, 진짜. 끈끈이 피스톤. 이렇게, 아, 잠깐만. 이렇게 부시셔서 끈끈이 피스톤을 여기로 향하게 설치해 주시고요. 꼭 다섯 개를 파, 꼭 이십, 이 곱하기 오를 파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제 영상에서, 제 영상이 좀 달라서 안 돼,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중계기를 뺀, 뺀다면 이렇게로 할 수도 있고, 근데 한 개는 좀 그렇다. 아, <laughs> 왜 여기 파냐? 진짜 여기 팠다가 여기 팠다가 하지? 그다음에 다시 여기, 여기 이 곱하기 오를 파주시고요. 여기 이 곱하기 오를 다시 파주시고요. 이렇게 중계기를 네 개 설치해줍니다. 그다음에 여기 하나는 건드리지 말고요. 여기 하나, 여기, 여기 뭐야, 뭐야, 뭐 지금 어, 누가 참여했네? 두 개 해주시고, 여기는 세 개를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여기는 redstone 이렇게 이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또 이 곱하기 오를 파주신 다음에 똑같은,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절대로, 절대로 저기 했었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러다가 달라져가지고. 근데 뭐 그래도 상관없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건드리지 말아야 됐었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파주신 다음에 이렇게 세 칸을 이렇게 파주시고 이렇게 쭉 가주신 다음에, 뭐야? 아, 내 동생이, 내 동생이 멀티를 했네. 돼지고기인데. 이렇게 이어주신 다음에 여기는 레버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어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는 계단, 여기다 계단을 하면 이게 밀려가지고 끈끈이 피스톤이 이렇게 뒤로 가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여기는 이렇게 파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평지맵이라서 안 되고요. 평지맵이 아니, 아니신 분들은 그냥 밑에까지 쭉 해도 됩니다. 평, 저랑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아, 뭐야, 또 났네. 잘가.
아, 이렇게 하면 그냥 이걸로 해야 돼. 여기는 평지맵이라서 그냥 계단을 별로 안 하는 겁니다. 절대로 그냥, 그냥 안 하는 거 아니에요. 평지맵 아니, 아니신 분들은 그냥 쭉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점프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다가 계단을 설치하면, 여기다 계단을 설치하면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계단을 설치하시면 안 되었을 때 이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밀려가요. 밀려가요. 하나는 멀쩡하지만 하나는 밀려가서 이게 그냥 오류나요, 오류. 아, 아 잠깐만, 석영으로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셔, 주의사항입니다, 이건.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꿀 때는 꼭 전지로 바꿔야 됩, 메꿔야 됩니다. 다른, 다른 애들이 눈치채면 안 되기 때문에 왠지 수상할까봐. 응?
우와, 강철이야.
<laughs> 요래. 진짜 웃기네. 내 동생이 계속 야호 이래요. 진짜 새끼 웃기네. 아, 진짜 진짜 웃기네. <laughs> 뭐야, redstone 두 개야. 자, 이렇게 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laughs> 자동으로 파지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laughs> 진짜 웃기네, 약간 진짜. 이렇게 하면 감쪽 같죠? 이렇게 그냥 올라온 거라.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피씨분들은 잘 되겠지만 피이분들은 잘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기는 거. 피씨분들은 잘 되겠지만 피분들은 잘 안 될걸요? 피분들은 스피릿 컨트롤로 해야 됩니다. 저도 스피릿 컨트롤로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두는 거고요. 그냥 하기 귀찮으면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누나 또 다시. 그래서 여기다가 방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 그냥 비밀 창고를 만들어도 됩니다.
나갔어.
자, 이제 만들기 끝입니다. 그러면 잘 만, 만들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뿅!